목사님, 그럼 설교 부탁드릴게요. 말씀 읽어주시고 설교 부탁할게요.
오늘 말씀은 시편 121편 내가 산향하려 눈뜨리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
목사님 정말 말씀이 은혜롭습니다. 저 승유가 지금 기관지가 아픈데 승유 위해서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알겠지?
승유 머리에 오늘
예수님은 기도 예수 피의 피를 아프면 떠나찌다 떠나찌다 예수님은 기도합니다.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축도해 주세요.
오늘 하루를
목사님 마지막 기도해 주세요.
못해. 그건 못해.
왜요? 아직 목사 안수를 안 받으셨기 때문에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절 봐주세요. 한번 빠빠이 한번 해주세요.
와.
네.